이월 십일일 예수소망교회 주일예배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사백삼십 년의 그 노예 생활에서, 어, 하나님께서 그들을 해방시킬 때 하나님은 열 가지 재앙 중에 아홉 번째 재앙으로 흑암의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파라오 왕과 애굽 민족을 두려운 공포로 몰아넣었습니다. 출애굽기 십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리라. 그러나 이 애굽 족속들의 민족에게는 흑암이 있었지만 이십삼 절에 보면, 어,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이스라엘 민족이 사는 곳에는 빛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어, 흑암 속에 살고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반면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어, 영적인 흑암과 영적 소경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반면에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면 빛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비난하고 의심하고 사도직에 대해서, 어, 의심하는 그 고린도 교인들, 거짓 사도들에 대해서 자신의 그 사도권이 정당하다는 것, 어, 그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 고린도 교회에 침투한 거짓 사도들로부터, 어, 바울은 사도권이 없는 자라는 그런 터무니없는 비방을 받았고 온갖 중상모략을 받았던 것입니다. 또 거기에 사도들에게 미혹된 일단의 고린, 고린도 교인들마저도 바울의 그 사도권을 의심하고 추천서가 없다는 이유로, 어, 그를 어, 공격했던 것입니다. 사실 이 고린도 교회는, 어, 바울이 일 년 육 개월 동안 머물며 자비량으로 수고하고 애써서 세운 교, 교회인 것이죠. 어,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구원은 오직 자신이 전한 복음으로서만 가능하고 가능하다는 것을 증거하고 또 그러한 복음을 전한 사도직에 대해서 추천서가 없다는 이유만으로 의심하고 대적한 고린도 교인들의 그 어리석음을 지적한 것입니다. 단지 그들의 잘못만을 지적하기 위한 것은 아니고 그들로 하여금 거짓 사도들의 미혹에서 벗어나 그들이 갖고 있는 율법주의적 신앙을 버리고 바울 사도가 전한 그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 위에 신앙생활을 하도록 권면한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게 하지 아니하였다고 말하는데, 여기서 혼잡게 하다라는 말은 마치 약에 이물질을 섞어서 약의 질을 떨어뜨리는 것처럼 순수한 복음에 필요 없는 것을 첨가시켜서 복음의 본질을 왜곡시키는 행위를 가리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이 말을 한 이유가 당시에 그 거짓 사도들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파하면서 모세의 율법을 지키지 않도록 가르침으로 복음의 질을 떨어뜨렸다고 비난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의 복음을 혼잡하게 만든 것은 복음 이외의 율법을 지킬 것을 강조하고 또 할례, 할례 받을 것을 강조하는 그 그들 거짓 사도들이었습니다. 사실 이단들은 복음에 자신들의 사상을 섞어서 복음의 진리를 혼잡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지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복음을 믿지 못하는 것은 사단의 방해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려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어, 사도 삼 절에서 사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즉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효력이 없, 없는 것으로 드러났다면은 그것은 복음을 전하는 바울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보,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복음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자, 곧 망하는 자가 사단에 의해서 그 영혼이 가리워진 상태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세상의 신인 사단은 불신자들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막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사단은, 이제 바울은 사단의 정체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는 이 사단의 정체를 이 세상의 신이라고 명명합니다. 또 요한일서 오 장에는 악한 자, 또 에베소서 이 장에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로 표현해서 사단의 강력한 영향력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어, 세상의 신이라는 것은 이 세상이라는 단어가 어, 아이오노스의 원형 아이온으로 되는 건데 세대, 시대를 뜻합니다. 근데 이 시대는 장차 이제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오는 그 시대와는 구분되는 것이죠.
장차 도래할 시대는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가 이루어지는 종말 이후의 상태라고 보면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이 시대는 사단이 많은 사람들의 사상을 지배하고 있는 사단의 통치 시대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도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 시대에서의 사단의 통치는 겉으로 드러난 표면적인 것일 뿐이고 장차 도래할 시대뿐 아니라 현재 이 시대에 있어서도 진정한 통치자는 하나님 한 분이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사도 바울이 사단을 향해서 이 세상의 신이라고 한 단어 호데오스라는 단어는 사단이 진짜 신이라는 것이 아니라 어, 가짜 신이라는 것이죠. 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만 마치 신처럼 군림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어, 결국 이 세상의 신으로 명명되는 사단은 결국 사람들의 경배를 받을 수 없는 존재일 뿐더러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러한 사단이 믿지 않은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혼미케 하다라는 것은 눈을 멀게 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사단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영적인 눈을 멀게 해서 그리스도와 그 영광의 복음의 진리를 볼 수 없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어둠의 세상의 주관자라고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 악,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이것은 육체의 눈이 아니라 영적인 마음의 눈을 말하는데 궁극적으로 영적인 눈에 보는 능력의 상실은 우리 영혼의 파멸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 사단은 <clears throat> 태초부터 아담과 하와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하고 하나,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는 사단의 역할이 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을 말하나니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됩니다. 우리들에게 거짓말을 하는 거죠, 사람들에게. 그래서 예수를 믿지 못하게 하는 사단의 공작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사단은 그리스도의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볼 수 없게 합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여기서 형상이라는 말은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탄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를 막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다, 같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도 지음을 받았는데 어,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형상과 인간의 형상이 다른 것은 어, 그리스도의 형상은 어, 결국 그리스도 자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 하나님과 동질성을 갖고 있다는 것이지만 인간은 하나님과 동질하지는 않습니다. 유사성을 갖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속성을 갖고 있는 것이지 하나님과 똑같지는 않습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이 갖고 있는 그 속성을 우리도 갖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처럼 동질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을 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알아보았습니다. 예배하고 교제하고. 그러나 우리가 사단의 그 미혹으로 인해서 타락했을 때, 하나님의 형상이 잃어버렸을 때 우리는 결국 하나님을 떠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사단의 지배를 받게 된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는 것은 성령을 통해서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지만 우리는 형상을 회복할 수가 있, 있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골로새서 삼 장 십 절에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결국 인간은 그 타락한 본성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회복해야만 하나님과의 화평한 관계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결국 하나님이 계시는 천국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 그리스도의 형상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예수님이 열어주셨다는 것이고, 어, 사탄은 그 예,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세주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아는 것이 아니라 어, 그저 위대한 성현이나 종교가로 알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모두 그들이 사단에 속고 있다는 것이죠. 어, 예수님이 광야에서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어, 예수님을 시험한 내용도 보면은 사탄은 이 세상의 권력과 명예, 물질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미혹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사탄은 이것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를 유혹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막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어, 그래서 이 예수님의 복음의 광채가 어, 미, 세상 사람들에게도 비칠 수 있도록 우리는 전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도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그들의 눈에는 이 십자가의 사건이 미련하게만 보일 뿐이죠. 그러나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았고 영원한 생명, 부활을 소망하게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또 두 번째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우리가, 즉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제이의 창조의 빛을 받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육 절에 읽어보면 어두운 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 마음 가운데 죄로 인해서 타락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고 영원한 지옥의 형벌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지만 우리가 복음을 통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되었다는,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깨달음을 주신 것이죠. 우리는 성령이 아니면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게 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은 두 가지의 빛을 말하는데 첫 번째 빛은 어, 이 말씀으로 어둠과 혼돈의 세계로부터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입니다. 말씀으로 빛을 창조하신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그리고 두 번째 빛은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마음에 빛이 들어가서 어둠을 쫓아내고 복음을 알 수 있도록 하신 제이의 빛입니다. 두 번째 빛. 이거를 우리가 하나님의 재창조, 재창조라고 하는데 타락한 인간의 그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한번 창조시키는 것을 제이의 창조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사도 바울은 우리 마음에 어두운 가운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다. 우리 마음이라고 복수를 하고, 복수 단어를 사용하지만 사실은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이방인의 사도로, 사도로 소명을 받는 사건을 가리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에 그런 다메섹 도상에서 큰 빛을 보았고 이 사건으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게 한 것이죠. 사도행전 구 장 삼 절에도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그 빛을 통해서 그 안에 어둠의 영이 쫓겨나가고 악한 영이 나가고 성령이 그에게 들어갔던 성령이 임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팔 절에 소명, 어, 그에게 사명을 받게 되는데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예수님이 주신 사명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는 주님의 말씀을 그의 평생의 사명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빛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그 빛이 자신이 그 다메섹 도상에서 경험했던 그 찬란한 빛, 그것을 그 강렬한 기억이 그의 뇌리에 떠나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이 경험했던 그 빛을 사 절에서는 그리스도 영광의 복음의 광채로 말하고 있고 또 육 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바울의 마음에 복음을 깨달을 수 있는 빛을 주셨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어, 일 장 말씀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생명의 빛을 우리는 모두 받아야 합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 첫 번째 빛, 그리고 두 번째 빛, 어, 인간의 타락한 형상을 회복시키는 재창조와 같은 두 번째 빛을 설명하고 있는 것인데, 어, 이 재창조라는 단어는 타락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인간에게 성령으로, 성령으로 주셔서 새 생명을 부여하는 영적인 창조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직 어, 구약의 말씀으로 이 세상의 어둠 가운데 빛을 창조하신 구약의 하나님은 신약의 재창조의 하나님도 된다는 것이죠. 타락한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회복시키는 그 복음으로, 복음의 빛으로 회복시키는 재창조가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천지창조의 시작이 빛이 있으라라는 하나님의 말씀만을 통해서 이루어졌던 것처럼 또 재창조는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어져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재창조인 것입니다. 결국 이렇게 재창조된 인간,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것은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자녀로 새롭게 태어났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알다라는 단어는 그노세오스라는 단어인데 지식, 그노시스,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 결국 이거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인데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도 보면은 어, 그리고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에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형상, 그 가운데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통해서 계시된다는 영광스러운 지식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빛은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받은 빛이기도 한 것이죠. 이 빛을 통해서 바울은 그의 무지한 영안이 열렸고 어둠의 영이 쫓겨갔고 예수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빛을 받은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방식으로 예수님을 알 수 있는 지, 그 지식을 주신 걸까요? 그것은 바로 그 빛은 성령을 통해서 그 빛을 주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에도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바울은 말합니다. 그러나 불신자들은 이 빛, 곧 제이의 창조의 빛, 재창조의 빛을 받지 못하였다고 말합니다. 불신자들은 사울의 모습만 볼 수 있는, 사물의 모습만 볼 수 있는 제일의 창조의 빛만 받았, 받았을 뿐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렇게 볼 때 우리가 재창조의 빛을 받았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똑같은 눈을 갖고 있어도 불신자들은 하나님을 볼 수가 없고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으니 참으로 은혜 중에 은혜인 것입니다. 핍박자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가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하늘로 쏘는 빛을 보고 전도자로 변한 것만이 은혜가 아니라 우리도 우리 안에 죽었던 영혼의 빛, 복음의 빛이 비치고 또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그를 믿어 구원에 이른 것도 동일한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받은 자들로서 역시 사도 바울과 같이 이 땅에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추도록 우리는 충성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사야 육십 장 십일 절에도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성도들은 세상의 빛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도 주님께서는 빛을 받은 사람들은 그 빛을 말 아래나 평상 아래 두지 말고 말 위에 평상 위에 두어서 사람들이 빛을 볼 수 있도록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생명의 빛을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다른 사람들에게도 주의 빛을 드러내어야 합니다. 우리도 바울이 전도자였던 것처럼 전도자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증인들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복음 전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빛을 받게 됩니다. 죄 가운데 있는 어둠과 사망의 권세를 이기는 복음의 빛을 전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